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작품인데 미그라는 도료회사에서 의뢰를 받고 제작했던 작품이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실렸었습니다. 그래서 스케일이 있다 보니까 그냥 도심에서 경찰의 느낌으로 도로 통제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제작을 해봤었고요. 뭐 조그마한 뭐 전화 부스라든지 뭐 이런 도로 만드는 재미가 좀 있었던 그런 작품인 것 같고, 그쪽에서 키트을 딱 지정을 해주거든요. 당신은 잉그램을 만들어라. 근데 이제 그때 좀 재밌었던 게, 저는 아시겠지만 자쿠를 하고 싶다고 요청을 했었고요. 자쿠 하면 안 되겠니? 그랬더니 넌 잉그램을 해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두 번 쫄라보다가 결국 잉그램을 <laughs> 만들게 됐습니다. 그쪽에서 의뢰는 너만의 스타일의 그 웨더링을 넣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봐라 했는데, 기체만 놓기는 좀 심심해서 디오라마 구성을 했고, 이 앞에 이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잉그램에 맞는 차가 없어서 이제 밀리터리 키트을 찾아보다가 얼추 느낌이 비슷하네? 그러고 이제 만들었던 기억이 나고요. 네, 근데 이제 밀리터리 하시는 분들은 좀 뭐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왜 거기 들어가 있느냐 하시는데 미랄못입니다. 그래서 그냥 비슷한 느낌이라 세워놔 봤고, 도로가 제가 항상 이제 100대1 스케일의 도로만 만들다가 처음으로 이제 48대1 도로를 만들어서 블럭, 보도블럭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신경을 썼는데 만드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사실 이 이후로 약간 이런 빅 스케일의 매력을 좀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.
이게 도료도 스케일에 따라서 틀려요?
도로는 똑같죠.
아, 도로, 도로.
도로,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책에 실린다는 얘기를 듣고 시작했던 작품이라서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것 같고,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자쿠를 못해서 좀 많이 속상했었죠. 자쿠였다면 내가 학종이 되게 많았는데 왜 한 번도 안 만들어본 잉그램을 날 시킬까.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의뢰가 왔을 땐 사실 페이스북에 있는 자쿠 사진들을 보고 의뢰가 왔거든요. 그래서 너네는 왜 내 자쿠를 보고 잉그램을 만들려고 하느냐, 되도 않는 영어로 많이 좀 <laughs> 질문을 했었는데, 항상 편하게 손 가는 대로 하다가 이제 이 녀석을 할 때부터는 컷 컷 찍어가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신경도 굉장히 많이 쓰게 되고, 아마 만들어본 작품 중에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만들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만들 때 제가 항상 그 시간 제한에 걸려있는 작가님들의 그 스트레스를 알 것 같아요. 이제 만화 그리시는 분들이나 <laughs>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까. 네. 나무 베이스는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전화 박스하고 이 바닥에 보시면 그 배수구는 아는 분이 3D 프린트로 이제 출력을 해주셔서 사용을 했고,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케일이 커지다 보니까 배수구나 이런 맨홀 뚜껑 같은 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그 부분을 좀 도움을 받았고, 나머지는 뭐 항상 하는 대로 나무 그냥 뭐 만들어서 넣고, 도로는 뭐 프라판이나 그다음 이제 여러 가지 재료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게 아마 한 달쯤 걸렸던 것 같아요. 이전에 사실 하나가 더 있는데 사진을 찍은 배경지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고 <laughs> 화이트를 사용해서 다시 만들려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 ingram이고, 제 블로그에 가보시면 그래서 그 ingram을 가지고 그 연기가 이제 총구에서 나오는 그 ingram이 원래 잉그램. 아무튼 이거 만들고 다시는 이 뭐 서적 쪽 의뢰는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지만 그 뒤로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